셀파맨, 난 멘붕이야. 공부는 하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도 공부하려고 학원도 다니고 대학생 언니한테 과외도 받았었는데 <laughs> 잘 안 돼. 학원은 진도도 엄청 빠르고 너무 어려워서 수업하면 짱나고. <laughs>
그럼 너는 어떻게 공부하고 싶은데?
나한테 꼭 맞게 공부했으면 좋겠는데 수학은 진짜 멘붕 쩔어.
그런 거였어? 진작 물어보지. <laughs> 네가 원하는 거 딱 있잖아.
뭔데?
아이셀파.
아이셀파? 그거 인강이잖아. 인강도 다 똑같지 뭐.
모르는 소리. 이번에 아이셀파가 셀공 시스템으로 확 바뀌었잖아. 자, 봐.
오, 카드처럼 생겼네?
맞아. 이게 수강카드야. 똑같은 교재로도 실력에 맞게 골라서 강의를 들을 수 있어. 수학이 많이 어려우면 개념 위주로 쉽게 설명하는 개념 기본을 들으면 되고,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게 되면 문제를 많이 풀어볼 수 있는 실력 완성을 들으면 돼.
우와, 골라서 듣는 거네?
문제도 고를 수 있어. 수강카드 밑에 있는 체크카드 보이지? 이걸 클릭하면 강의마다 네 실력에 맞는 문제를 장착해서 풀 수 있어.
장착? <laughs> 게임하는 것 같다. <laughs>
넌 수학 어려워하니까 개념을 배울 수 있는 개념 체크에 선택하고 실력 체크에서는 하를 선택해서 문제를 풀면 돼. 그 문제가 너무 쉬우면 중을 선택하면 되고.
오, 진짜 내 맘대로 들을 수 있는 거네?
맞아. 이제 실제로 공부해볼까? 이렇게 강의를 듣고 다 들으면 개념 체크 버튼을 눌러. 플레이어 안에서 바로 문제를 풀고 채점까지 할 수 있어.
우와, 진짜 나한테 딱 맞는 인강으로 바뀌었네?
그치? 고민 해결?
No no, 하나 더 있음.
또 뭔데?
공부를 꾸준히 하기가 힘드니까 좀 재미있으면 좋을 텐데.
재미? 그래서 미션 카드가 있는 거야. 이게 미션 카드인데 너한테 미션을 주는 거야. 강의를 듣거나 문제를 푸는 미션. 그리고 선생님이 주는 미션도 있는데 이걸 네가 클리어할 때마다 포인트를 받을 수 있어.
포인트? 그걸로 뭐 하는 건데?
포인트로 쇼핑할 수 있는 포인트샵이 아이셀파에 있거든. 공부해서 모은 포인트로 문화상품권이나 문제집, 기프트콘을 살 수 있는 거야.
우와, 공부를 하면 할수록 선물이 생기는 거?
그렇지. 선물도 받고 성적도 올라가고 일석이조야. <laughs>
좋다! 그럼 내가 공부할 때마다 이렇게 셀파맨한테 셀톡해서 방법을 물어보면 돼?
아니, 항상 너의 공부를 코칭해주는 담임 선생님이 계시니까 걱정 마.
오키, 오키. 고마워, 셀파맨. <laughs> 이제 공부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